신발 건조기를 찾고 계신가요? 보아르 슈즈쏙 신발 운동화 소독 살균기 건조기는 휴대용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열풍 건조 방식으로 빠르고 강력하게 건조하며 살균과 탈취 기능이 탁월해 냄새 걱정 없이 신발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거나 없고 건조 속도가 빠르며 냄새 제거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장마철이나 눈, 비가 많은 날씨에도 신속하게 신발을 말리고 살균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성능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작동이 잘 되고 냄새 차단 효과도 뛰어나 많은 고객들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